로브 씨 이야기를 들어보기 전에 오늘의 운세 보세요.
네. 네네.
저는 잘 안 봅니다.
그럼 사주는?
사주는 딱 한 번 봤어요.
사주에 언제 보셨어요?
사주는 예전에 일하던 어떤 그 회사의 대표님이 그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그게 잘 맞나 싶어가지고, 예, 그리고 용한 사주 보는 분한테
아, 이거 맞아요. 있어요, 있어. 네.
음.
데리고 왔거든요. 다른 거 다 둘째치고 이 사람은 사십오 세가 지나기 전에 부와 명예를 얻을 거다 그런 거.
오.
근데 올해 이제 저 지금 사십오 세라고 했잖아요.
오.
기미도 없어요.
아이, 모르는 거죠.
<laughs> 아, 그런가요?
아직 삼 개월 남았어요.
많이, 만으로, 만으로.
아, 만으로?
네, 왜냐면 그, 아,
네. 이미 만으로 사십오 세입니다. 네.
삼 개월.
삼 개월 정도.
삼 개월 남았으니까.
옷도 벗고
남았습니다.
윤시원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내가 볼 때.
어유, 감사합니다.
예.
네.
근데 그걸 떠나서 약간 저는 운세라고 하면 사주, 그 다음에 뭐 오늘의 운세 뭐 이런 것도 있지만은 우리가 어렸을 때 징크스 같은 거.
음, 그렇죠. 네. 아, 그런 거 있죠.
아.
똥차 보면 하루에 세 번 보면 기분 좋, 아이고, 운수 좋다 막 이런 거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었던 것 같은데 혹시 어떤 거 있었을까요?
<laughs> 있죠, 형님. 네네. 징크스 같은 거 있죠. 네. 아, 작가들도 그런 징크스 있어요.
아, 그래요?
네네.
궁금하다.
작가들마다 좀 루틴이 다 있잖아요.
네.
예를 들어가지고 내가 원고를 다 써서 출판사에 보냈어요.
네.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이제 피드백이 올 거잖아요.
네.
뭘 수정을 해달라 혹은 뭐 원고가 좋았어요 뭐 이런 피드백이 올 텐데 한참 지나도 피드백이 안 오는 경우가 있어요.
음. 어, 네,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작가들 사이에서 갈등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피드백 언제 주세요라고 보낼 거냐 아니면 끝까지 기다릴 거냐.
아. 아.
그런데 참지 못해서 보내면 꼭 나쁜 피드백이 와.
네. 아.
네.
아.
그래서 기다리고 있으면 아, 작가님 너무 잘 읽었어요. 이번에 수정할 거 별로 없어요라고
아.
아.
답이 오게 되는데 언제 피드백 주세요라고 하면 바로 다음날 안 그래도 마침 드리려고 했는데 점점점 하면서 수정할 게 가득 그런 징크스 같은 게 있거든요.
아. 저도 징크스가 있긴 있어요. 이 흉가 방송하면서 그냥 방송하다 보면 우리가 드라이브 먼저 하잖아요.
네.
드라이브 하면서 괜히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후원 받는 거, 우리가 후원을 받다 보니까 후원 받는 거를 백만 원을 받았으면 좋겠어.
음, 그쵸.
예.
마음은.
예.
네.
음.
근데 그냥 내가 의욕적이지 않아.
예.
받으려고 막 노력도 안 해. 네.
아, 예.
그런 날이 있어요.
네.
어.
그런 날이 있으면 무조건 못 들어가더라고요.
아, 그래요?
흉가를 못 가든가 아니면 당직기가 캔슬하든가 컨텐츠가 좀 빠꾸가 나더라고요.
아.
어, 진짜요?
예.
음.
만약 의욕적으로 한 날, 이거 얘기하면 좀 그런데 엄청 이제 많이 봤잖아요.
네.
그날 방송 좀 노재미예요.
아, 오히려
<laughs> 아 진짜?
네, 오히려 이게 좀 부담감 때문에 그런가? 약간 그런 징크스는
미,
아.
있어요. 네,
민망한 상황이네.
어 야.
네, 민망해요. 그래서 혹시 뭐 징크스 있나요? 노래 하셨잖아요.
네.
가수거든요.
이제 오디션이나 뭐 시험이나 이런 거 했을 때 징크스가 있는데 무조건 먹어야 돼요.
음, 네. 음. 아, 그건 먹고 싶어서 먹은 거 아니에요?
아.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뭘 먹지 않고 노래를 하게 되면 아예 안 되더라고요.
아, 근데 그 얘기는 들어봤어요.
네.
저도. 힘이 있어야 노래가 나온다고.
네. 진짜 목에 뭐가 이게 진짜 약간 미신처럼 뭐가 여기 좀 지나가줘야
음.
음.
뭔가 다시 올라와서 낼 때 뭔가 이 <laughs> 코팅이 된다고 해야 될까요?
음. 매끄럽게?
네, 뭐 모르겠어요. 왜 그런지.
아.
그럼 날계란 많이 드시면 되잖아요.
그
날계란이요?
예.
<laughs>
예.
아니, 또 그거랑 좀 다릅니다.
왜요? 노래하시는 분들 날계란 많이 먹는데.
아, 저, 저, 계란을 못 먹어가지고.
아, 계란 못 먹어서 고기를 먹는다?
네, 저 계란, 네, 고기 좋습니다.
예. 우리 카노 씨는 혹시 뭐 생활에 있어서 뭐 징크스 같은 거 있나요?
방송하면서 생긴 것 같은데 뭐 예를 들자면 오늘 꾸미기가 귀찮아요.
음.
꾸미기가 귀찮아서 아무것도 안 찍어 바르고 머리도 안 하고 와서 부시시하게 오는데 그런 날에 이제 아까 형 시원 형님 얘기한 것처럼 텐션도 그날 따라 안 높고 의욕도 그 정도로 안 불타고 오늘 어떻게든지 이 그래프를 채우겠어 보다는 그냥 흘러가는 대로 재밌는 얘기하면서 해야겠다 하는데 그날은 불이 붙어요 갑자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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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리고 어떤 날에는 제대로 꾸며서 좀 잘
음.
음.
보여야겠다 <laughs> 하면 가뭄이 와요 그날은.
음.
아, 맞아.
<laughs>
우리가 되게 열심히 하려고 그러잖아.
<laughs> 아 네.
그러면 안 돼.
이상하게 반대로.
우리가 운수, 징크스, 뭐 오늘의 운세 뭐 이런 것까지 다 얘기해봤는데 운수에 대한 이야기 한번 우리 로우 씨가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어.
네.
얼마 전 저희 아버지께서 겪은 일이 너무 신기하여 용기 내어 사연을 보내봅니다. 저희 아버지는 평생 운전대를 잡아오신 분이에요. 군 생활도 운전병이셨고요. 오랜 기간 레미콘 운전을 하시다 지금은 시내버스 운전을 하고 계십니다. 저희 아버지는 차분하고 신중하신 편이에요. 내성적이고 말수가 적으시지만 그 또한 속으로 할 말을 정리하고 내뱉느라 그렇다는 것을 제가 아버지의 성격을 꼭 닮았기에 잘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 성격 덕분인지 오히려 운전하는 일이 편하다고 하셨어요. 물론 가끔 이상한 승객들이 많아 힘들 때도 있지만 제법 적성에 잘 맞는다고 하셨습니다. 직업에 대한 보람과 자긍심도 계셨어요. 그런 아버지의 입에서 처음으로 하, 일 나가기 싫으네 라는 소리를 우연찮게 듣고 말았어요. 오후 출근을 위해 점심 드시던 숟가락도 한숨과 함께 놓으셨죠. 앞서 말했다시피 저와 아버지는 집에서도 말이 거의 없어요. 대화가 많지 않았죠. 그런 제가 놀라 말을 걸 정도로 아버지의 그런 반응은 처음이었어요. 무슨 일 있어요? 어, 아니다. 아버지가 그런 말 하는 거 처음 들어봐서 그래요. 진짜 아무 일도 없어요? 나도 나이를 먹었나? 됐다, 별거 아니다. 무뚝뚝했지만 힘없는 목소리셨습니다. 저는 어쩐지 걱정스러웠어요. 번아웃이 오셨나?
아니면 직장 동료들과의 문제? 한껏 작아진 아버지의 어깨를 본 것은 그때가 처음이었습니다. 늘 삼십 분 먼저 출근하던 아버지가 그날따라 시간 맞춰 나가시는 것까지 이상했죠. 아버지도 사람이니 당연히 일하기 싫은 날이 있겠지 하고 곧 넘어가긴 했으나 그런 행동이 생각보다 꽤 길게 가셨습니다. 사실 날이 지날수록 좀 더 심해지셨어요. 출근 직전까지 침대에 누워있다 겨우 몸을 일으키시곤 하셨죠. 아버지도 이제 연세가 있으시니 저와 어머니는 건강 걱정부터 들었어요. 하지만 아버지는 늘 그런 건 아니다 하고 단호하게 말씀하셨죠. 그런 건 아니라니 지금 생각해봐도 참 이상한 대답이었네요. 하지만 그 당시에는 아버지가 그저 건강검진을 받기 싫으셔서 그런 것으로만 생각했어요. 어르신들의 이상한 똥꼬집이려니 생각했죠. 하지만 어머니가 억지로 끌고 가 받은 건강검진에서 다행히 아버지는 연세에 비해 매우 정정하다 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아버지는 하루하루 말라가는 것이 눈에 보이셨어요. 잠도 잘 못 주무시는지 새벽에 거실을 배회하시는 것이 제 방에서도 느껴졌죠. 그러다 새벽 출근을 하시던 날이었어요. 보통 어머니와 제가 깨지 않게 조용히 준비하시고 출근하시던 아버지가 그날따라 부산스러우셨습니다. 어머니도 깨셨는지 방 밖으로 대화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저도 결국 궁금증을 이기지 못하고 밖으로 나가보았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는 부엌에 계셨어요. 아니 많이도 필요 없어. 그냥 한 주먹이면 돼. 팥을 어디다 쓰려고 그런데 이만큼이면 돼? 어, 딱 좋구만. 아, 굵은 소금도 같이 조금만 담아줘. 무슨 귀신 쫓아요? 이해를 못하겠네. 아이, 쓸데없는 소리 말고 그냥 담아줘. 냉동실 문을 열고 한참 부석거리던 어머니가 아빠에게 작은 비닐봉지를 내밀더군요. 그 안에는 붉은 팥이 담겨 있었습니다. 제가 생각해도 붉은 팥, 굵은 소금이라 하면 아무래도 귀신 쫓는 것이 먼저 떠오르더라고요. 그런데 저희 아버지는 일이 바빠 오랫동안 교회는 못 나가셨지만 성경을 다 외울 정도로 독실한 기독교 신자셨거든요. 그러니 이러한 아버지의 행동을 어머니와 제가 이상하게 생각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아버지는 어머니가 챙겨준 팥과 소금을 들고 출근하셨습니다. 영 이상했지만 이내 아버지가 심적으로나마 도움이 된다면 상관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정도로 어머니와 전 곁으로 표현은 안 했지만 아버지가 예전 모습으로 돌아오길 기다렸죠. 하지만 기대와는 다르게 아버지는 퇴근 시간이 훌쩍 지나서도 집에 돌아오시지 않으셨습니다. 동네 슈퍼 가는 것도 어머니께 꼬박꼬박 보고하시는 분이 연락도 없이 들어오시지 않으니 얼마나 마음이 철렁이던지 어머니가 끊임없이 전화를 걸어보았지만 아버지는 어찌된 일인지 전화도 받지 않으셨어요. 그날은 시내 한 바퀴만 도는 스케줄이었습니다. 그런 날은 점심때쯤이면 집에 돌아오시기 때문에 다 함께 식사를 하거든요. 그런데 해가 지도록 아버지는 정말 증발이라도 한 듯 사라지셨습니다. 결국 참다 못한 어머니가 동네라도 한 바퀴 돌아보려 나가시려 할 때 잠잠하던 어머니의 폰이 드디어 울렸어요. 화면에 뜬 사랑하는 남편이라는 글자를 확인하자마자 어머니는 긴장이 풀리셨는지 버럭 화부터 내며 전화를 받으셨습니다. 당신 어디야? 하지만 어머니의 성난 표정과 말투도 잠시 금세 얼굴이 하얗게 질리셨어요.
왜?
그러고는 다급히 지갑과 차키를 찾으셨습니다. 결국 무슨 일이 생겼구나. 부산스럽게 움직이는 어머니를 따라 저는 겉옷만 챙겨들고 다급히 따라 나섰습니다. 아무래도 어머니가 운전을 하면 안 될 것 같아 차키를 뺏어 들었어요. 어머니를 조수석에 태우고 목적지를 묻자 어머니가 떨리는 목소리로 어느 지방에 위치한 절 이름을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어머니가 놀라 몸을 떨었는지 알 수 있었어요. 저도 순간 손이 떨리기 시작했으니까요. 한참 운전해서 내려가는 동안 어머니와 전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말수 적은 제게도 이토록 오랜 침묵은 처음이었어요. 사실 저희 아버지에겐 평생 잊을 수 없는 과오가 하나 있으십니다. 몇 해 전 아버지의 버스에 한 남학생이 치여 세상을 떠났거든요. 무슨 이유였는지 갑자기 자전거를 탄 남학생이 도로로 뛰어들어 일어난 사고였습니다. 버스 블랙박스와 주변 씨씨티비, 목격자 증언 등 한참을 고생하시다 무혐의를 받으시고 지금껏 운전대를 잡고 계시긴 하지만 아버지는 죄책감을 지우기 힘들어하셨어요. 조금만 더 빨리 브레이크를 밟았더라면, 전방 주시를 더 잘했더라면 자꾸만 후회가 든다 하셨죠. 그런데 법정 싸움을 쫓아다니며 저도 보았지만 그건 절대로 피할 수 있는 사고가 아니었어요. 순식간에 골목에서 그것도 불법 주차된 차들 사이에서 자전거가 불쑥 튀어나왔거든요. 안타까운 어린아이의 죽음이라 마음이 참 아프지만 그 죽음이 온전히 저희 아버지의 잘못이라고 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와 제가 향하는 절은 그 학생의 영혼이 잠들어 있는 곳이었죠. 아버지가 걱정되어 부지런히 쉬지 않고 달려 절을 도착하자 절 입구에 혼 빠진 사람처럼 앉아있는 아버지가 보였습니다. 신발은 어디로 갔는지 아무리 둘러봐도 보이지 않고 흙투성이에 구멍난 양말 사이로 아버지 발바닥이 드러났어요. 어디를 얼마나 돌아다니셨는지 핏자국과 함께 긁히고 찢어진 상처도 보였습니다. 머리는 너저분하게 헝클어져 있고 옷도 온통 흙투성이었죠. 진짜 딱 거지꼴이셨어요. 어머니와 제가 놀라 다급히 아버지의 상태를 확인하고 있는데 허공만 멍하니 바라보시던 아버지가 제게 작게 중얼거리셨습니다. 그날따라 운수가 안 좋더라고. 낡은 것을 버려야 화를 안 입는다고 했는데 그새 버스 그냥 내가 받았어야 했어. 뭐 하러 양보를 해가지고. 중얼중얼 넋두리를 하시는 모습이 정말 정신 나간 사람처럼 보여 무섭더라고요. 아버지의 이런 모습은 난생 처음이었습니다. 어머니가 정신 차려보라고 아버지의 팔을 때리고 흔들어 보았지만 계속 알 수 없는 말을 중얼거리셨어요. 겨우겨우 어머니의 도움을 받아 아버지를 업고 와 차에 태운 전 급격히 피곤해졌지만 계속 절 입구에서 이러고 있을 순 없고 어디 모시고 들어가 있을 곳도 없어 다시금 운전대를 잡아야 했습니다. 뒷좌석에서 거의 눕다시피 뻗은 아버지는 잠에 들지도 않고 끊임없이 중얼거리셨어요. 계속 무슨 운타령을 하셨죠. 아버지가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소소하게 재미로 오늘의 운세를 보는 것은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저 재미였을 뿐 믿는 건 아니셨거든요. 그냥 아침에 어머니에게 지나가는 말로 오늘은 손수건을 들고 나가면 길하다던데 전달하며 재미로 말을 붙이는 정도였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갑자기 이토록 아버지를 운수타령하게 만든 것인지 어머니도 남편의 낯선 모습에 꽤나 크게 놀라셨는지 옆에서 계속 아버지를 돌아보며 아니 이게 진짜 무슨 일이야? 왜 저런데? 하, 이게 무슨 일이야? 만 반복하며 가슴을 치셨었어요. 그렇게 한참 피곤함을 겨우 떨쳐내며 집을 향해 가고 있는데 갑자기 뒷좌석에서 무언가 제게로 후두둑 날라왔습니다. 화들짝 놀라 핸들을 트는 바람에 하마터면 큰 사고로 이어질 뻔했죠. 저도 모르게 너무 놀라 난생 처음으로 아버지에게 큰 소리를 쳤습니다. 아, 위험하잖아요. 뭘 던지시는 거예요? 어우 여보 왜 그래? 이러다 사고나. 어머니와 제가 소리를 지르자 잠시 얌전해지셨던 아버지가 다시 바스락바스락 하더니 저를 향해 또 무언가를 후두둑 던졌습니다. 아버지 좀 내 아들한테서 당장 떨어져. 이가 정말 왜 이래? 여보 가만히 좀 있어. 정말 난리도 그런 난리도 없었죠. 결국 갓길에 차를 잠시 세우고 저는 아버지를 돌아보았어요. 그런데 정말 황당하게도 언제 난동을 부렸냐는 듯 아버지는 뚱한 표정으로 바로 앉아 계셨죠. 그런 아버지의 손에 어머니가 챙겨주었던 팥, 굵은 소금 등이 든 비닐봉지가 꽉 쥐어져 있었습니다. 제게 던진 것들이 저것이구나 싶어 주변을 둘러보니 역시나 차 안 여기저기 팥과 소금이 뿌려져 있었어요. 아버지 진짜 큰일 나 이러다 사고 날 뻔했잖아요. 저놈이 자꾸 네 눈을 가려서 그랬다.
어.
누가요? 여기 어머니랑 아버지 나 셋밖에 없는데 대체 누가요? 있어, 심보 못된 새끼. 재미로 사고 내는 고얀 새끼. 내가 쫓아내려고 하니까 자꾸 나 따라다니며 괴롭히는데 내 가족은 어림도 없지. 자꾸 알 수 없는 말을 내뱉는 아버지에게 슬슬 짜증이 났지만 꾹 참고 저는 다시 시동을 걸었습니다. 대신 조수석에 있던 어머니가 아버지 옆으로 자리를 옮기셨죠. 돌발 행동을 못하게끔 아버지의 두 손을 꽉 쥐고 계셨습니다. 정말 무슨 정신으로 운전해 집으로 돌아왔는지 모르겠어요.
겨우겨우 아버지의 흙 묻은 옷만 갈아입히고 간신히 재웠습니다. 어머니와 전 진이 빠져 한참이나 식탁에 멍하니 앉아 있었어요. 얼마나 정신이 없었냐면 어머니와 제가 잠을 한참이나 안 잤다는 것을 잊을 정도로 정신이 나가 있었죠. 아버지의 상태를 보아하니 도저히 출근하실 수 없는 상태인 것 같아 제가 대신 회사에 연락을 했어요. 그런데 제 얘기를 전해들은 상무가 난감한 듯 머뭇거리다 입을 열더군요. 아니 그 사실은 요 근래 회사에서도 이상한 말을 계속 했었거든요. 자기 버스에 귀신이 붙어있더나. 자꾸 그놈이 장난질을 한다고 말이야. 귀신이요? 저희 아버지가 그런 거 믿는 분이 아니신데. 알지. 내가 이씨 잘 알지. 그러니까 이상하다는 거야. 근데 그 버스가 유독 사고가 많이 났긴 했거든? 그때 그 사망 사고 이후로 접촉 사고도 몇 번 있었고, 사실 그래서 다들 그 버스 몰기 싫어해. 원래 이 씨가 새 버스 받는 거였는데 한 씨가 워낙 지랄을 떨어야지. 꽁무니 따라다닌다며 배차 간격 자꾸 땡겨서 운행하고, 그래서 이 씨가 스트레스 좀 많이 받았었거든. 워낙 말이 없는 분이라 그냥 새 버스 적응하는 거 힘들어서 안 받기로 했다고만 들었지 이런 속사정이 있을 줄 정말 몰랐어요. 제가 아무런 대답을 못하고 있자 상무가 다급히 말을 돌리더군요. 회사에는 내가 잘 설명할 테니까 며칠 푹 쉬고 나오라고 아들이 좀 전해줘. 에이, 저 버스를 진짜 배차던가 해야지 원. 아휴. 그제야 아버지가 차 안에서 난동 후 했던 말이 이해가 가더군요. 아버지는 진짜 무언가를 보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버스를 운행하는 내내요. 믿지도 않는 오늘의 운세를 확인해가며 운전하는 내내 참고 버텼을 아버지를 생각하니 마음이 참 아팠습니다. 이야기를 들은 어머니는 당장 일을 그만두고 이제 운수업은 절대 하지 말라며 펄쩍 뛰셨어요. 하지만 아버지는 오늘도 누군가의 발이 되어 이동을 책임지고 계십니다. 사실 아버지도 지치셨는지 그만두려고 하셨어요. 그런데 회사에서 아버지에게 새 버스를 주셨고 그 버스를 몰아본 아버지는 그냥 정년퇴직까지 이 일을 하고 싶다 하십니다. 버스 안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여전히 말씀 안 해주시지만요. 그냥 이제는 귀신이란 존재를 믿는다고만 하십니다. 그런데 희한한 것은 아버지도 그날 왜 그 절을 갔는지 기억이 나질 않는다고 하십니다. 힘들고 지쳐 죽고 싶다는 느낌 같은 여운이 길게 남아 있었다고만 합니다. 지금도 가끔 저와 어머니 몰래 다녀오시는 것 같긴 해요. 아버지의 이상했던 그 행동들이 정말 그 낡은 버스 하나의 문제였을까요? 저도 아직 석연치 않고 찜찜한 부분이 있긴 하지만 아버지가 예전에 아버지로 돌아와 다행이라는 것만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버스 타실 때 제발 급하다고 뒷문으로 타지 마시고 버스에 오르기 전에는 잠시 이어폰 한쪽을 빼주시거나 듣고 있던 것을 멈춰주세요. 생각보다 이와 관련된 사고가 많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차를 좋아하는 귀신이 장난을 좋아하는 귀신이 많은 것 같네요.
라고
야.
와.
잘 들었습니다.
보내주셨습니다. 네.
그 죽은 아이의 영혼이 그랬다기보다는 사고령이라고 차에 붙어있던 어떤 사악한 그런 기운이 사고를 불러일으키는 것 같고, 이 아버지가 본 게 바로 그런 귀신 아니었을까.
음. 어.
음,
전 좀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어 가능성이
네 눈을 가리고 있다라고 했던 게 자기가 운전할 때도 그런 비슷한 경험들을 계속 했기 때문에 팥하고 그런 걸
네.
음.
가지고 다니셨던 게 아닌가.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이거를 말하기에는 약간 허무맹랑할 것 같고, 맞죠?
음.
그렇지. 네.
그렇다고 이거를 안 말하자니 내가 죽을 것 같고,
네.
어.
그래서 결국 택한 건 내가 알아서 할게.
그렇지, 그렇지.
음.
그리고 제가 볼 때 뭐 발도 흙투성이 피투성이인 거 보니까 정말 할 수 있는 건 다 하신 것 같아요. 그치.
그러니까 다 해본 것 같아.
네, 네.
떨쳐내려고
어.
맞아요.
절까지 가고 따라오지 마라
네.
안 믿는 분인데.
그러고 했는데
네.
그러니까.
결국 이제 가족들까지 한테 그러니까 정말 이제 막 험한 말까지 나오면서 새끼 새끼 거리면서 그러시지
맞아. 넋이 나가는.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보고 갈 때까지 갈, 간 새끼라고 하잖아.
않았나. 네. 음.
아니 아버님한테 하는 얘기가 아니라 진짜 최후까지 가서 좌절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네. 네.
네.
음.
이 아버님처럼 다시 한번 뭔가 정리가 딱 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
아. 멋진 분이다.
아, 그러니까요.
음.
네.
어.
그리고 조금 안타까웠던 게 얼마나 기댈 데가 없으면 오늘의 운세를 봤을까.
그러니까.
그죠?
아.
정말 두루뭉술하게 저- 나오는 건데 오늘의 운세.
음, 네. 음.
예.
가족이 걸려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어, 오늘의 운세를 기댈 때라고 표현할 수도 있지만 길을 잃은 거일 수도 있어요.
네. 아.
출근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음.
뭐 조금이라도 나쁘면 아, 오늘 예, 뭐 예, 요즘은 아, 좀 조심 좀 하자.
핑계를 대서 음.
막 더 경각심을 가지려고. 이게 트라우마 같은 거거든요, 사실.
맞아.
그렇죠.
그다음에 새 차를 준다고 했었는데 처음엔 안 받았다고 했었죠?
네.
맞아요.
아마 아셨던 것 같아요.
네.
내 버스를 운전할 누군가가 내가 겪고 있는 걸 똑같이 겪을 텐데
어.
아.
음.
차라리 그냥 내가 지금 가고 말자.
음.
그러니까 약간
짊어지려고.
그러, 그러고도 남으실 분이긴 해요.
짊어지시는 스타일 같으세요. 그니까.
음.
음.
제가 예전에 소설 때문에 저기 지하철 기관사님을 인터뷰했던 적이
네.
와,
있어요.
네.
궁금하다.
네, 근데 그분도 사고 경험이 있으셨던 분이에요.
그쵸, 그쵸.
네.
옛날에는 스크린도어가 없었잖아요.
스크린도어가 없었으니까 그냥 뛰어들어서
예.
아.
벌어지는 사고가 많은데 그분도 경험이 있으셨대요.
네.
지하철은 그야말로 어떻게 통제가 안 되잖아요.
안 되죠.
안 되죠. 예.
그래서 뛰어들어서 사고가 났고, 근데 사고가 나서도 나도 그 순간 멈출 수가 없으니까 한참을 더 간대요.
그쵸.
네.
그리고 더 절망적인 게 뭔가면 그 수습을 해당 기관사가 해야 돼요.
아.
아,
진짜로요?
네, 그게 규칙이래요.
진짜요?
그래서 일일구가 올 때까지 정말 정말 이렇게 그 산산조각이 난 그거를 수습을 본인이 해야 하는 거예요.
네. 어?
그 트라우마가 장난이 아니래요.
어, 몰랐다.
엄청나지.
그래서 그분도 그렇게 사고를 겪고 한 달 휴직을 하고 복직을 해서 지하철 처음 운전을 하는데 이 밑을 딱 봤는데 어떤 사람이 이렇게 하고 그
무섭겠다. 네. 와,
아.
운전대 밑, 밑에 이렇게 타고 보고
밑에서요? 네.
와.
있는데 자기가 치어 죽인 사람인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너무 무섭더래요.
네.
그리고 역 올 갈 때마다 도착하기 일보 직전마다 트라우마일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그분이 그때 빵 하고 울리는 게 습관이 된대요.
그치. 예. 아 매번.
네, 매번 빵 하고 울리는 게.
오지 말라고.
네, 그걸 극복하는 기까지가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또 이분이 해주신 이야기 중에 하나가 그 열차가 사고를 일으키는 열차가 꼭 있대요.
와.
근데 예를 들어서 뭐 백십 번 열차라고 한다면 백십 번 열차는 사고가 나면 꼭 그 열차에서 사고가 난다는
예.
뭔가
징크스 같은 거네.
거예요. 네, 징, 일종의
징크스 같은 거 있고.
야.
징크스고
그치.
음.
어떻게 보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사고령 같은 게 그런 게 붙어 있는 걸 수도 있고
맞아.
음.
그런.
저희가 그, 아, 일단 그 마무리 하긴 해야 되는데 사실 저희 공포라디오 작가님이 작가님 책을 들고 오셨어요.
<gasps>
네.
저희가 이거 여러분들 아셔야 되겠지만은 저희가 뭐 협찬 받고 뭐 뒷돈 받고 해서 광고해드리는 거 아닙니다.
<laughs> 네.
네, 게스트 나와주셨고 제가 또 공포 쪽에서는 우직하니 한 자, 한 길을 걷고 계시잖아요.
네.
어 네.
그분에서 서로가 잘 되면 잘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아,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새로운 신간이 나왔는데 이거 소개 한 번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이 어두운 물은 그 윤시원님께서도 많이 다룬 소재이기도 한데 수살귀,
네.
어.
아.
수귀에 관한 이야기예요.
음.
오.
우리나라 전통 오컬트 무속신앙을 바탕으로 해서 한번 써보고 싶다라는
음.
아.
생각을 가지고 여러 무당분들 만나서 취재를 하면서 탄생한 작품이 이 어두운 물이고, 독자 후기에 따르면 정말 그날 밤 잠을 못 잤다,
아.
어.
화장실에 못 갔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다라고 저도 전해 들었어요.
아.
어 좋습니다.
네, 한번 좀 보시면서 한국 공포 소설이 이렇게 나아가고 있구나, 그리고 한국 공포 장르의 작가들이 이렇게 있구나 한번 확인해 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네.
아 좋습니다.
아, 네네네. 이것도 저희가 돈 주고 산 거예요, 여러분들. 바, 보통 홍보하려고 하면 책을 가지고 오시잖아요.
네.
제가 일부러 안 들고 왔어요. 괜히 그런 오해 살까 봐.
네네. 그래요. 우리 그 오늘 첫 방송 우리 카노 씨하고 로브 씨 나왔는데, 아니지, 로브 씨하고 병풍 씨 나왔는데, 예, 오늘 방송 어떠셨습니까?
<laughs>
아 전 개인적으로 어 너무 물어보고 싶은 것도 너무 많았고 예.
네. 어, 새로운 직업군이니까 나도 그래요. 어, 재밌어요.
어, 그래요. 네.
너무 궁금한 것도 너무 많고 어떻게 생각하실까?
음. 저, 어, 음.
근데 뭔가 동떨어져 있지 않잖아요. 공포라는 이 테마 안에서
어, 이게 하나가
아, 우리 같은,
예.
됐잖아요.
네, 네, 우리 식구예요, 진짜.
예. 맞아요.
네.
아무래도 이제 글을 쓰시는데 그냥 전 그냥 단지 막 궁금한 것들 있잖아요. 이런 글을 쓰실 때 수살귀 그럼 저수지? 어디서 가서 인터뷰하셨을까? 막 이런
음.
어.
단순한 이런 것부터 너무 왜 저도 인터뷰를 다니고 있는데 어떤 식으로 인터뷰하실까?
네, 네. 달인이시니까.
막 수첩하고 녹음기 하나 들고
음.
예.
연필 들고.
네, 네.
나중에 또 오시게 되면 그때 또 한번 여쭤보고 싶고 예.
어, 네. 또 한번 썰을 풀 기회가 있으면 좋겠어요. 네.
음.
배울 수 있는 게 너무 많았던 것
음.
네.
같습니다. 네.
왜 병풍 씨.
병풍이라서 여기서 분량을 좀 뽑아야 되는데 네.
네네.
<laughs>
그냥 책을 쓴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미지의 세계거든요.
맞아. 맞아. <laughs>
아,
음.
그래서 와 그냥 그런 건데 같은 장르잖아요. 공포에서 이 단체가 좀 멋있게 느껴졌어요.
그렇죠. 아, 안 그래도 여러분들 진짜 멋있어요. 전 진짜 존경하거든요.
어.
음.
네.
젊음이죠. 젊음의 객기고 작가님은 젊음 그거고.
네. 바꿀 수 있으면 바꿨으면 좋겠어요.
아, 안 바꾸죠. <laughs> 안 바꾸죠.
<laughs> 잘 바꿔줘요.
작가님 마지막으로 저희 그 공포라디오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어, 네. 한국 공포시장 결코 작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윤시원 공포 라디오를 봐주시는 많은 분들이 있다는 걸 제가 알고 있거든요. 아, 우리나라 공포시장이 왜 이렇게 약하지라고 좀 실망하거나 그렇게 할 때마다 윤시원 공포 라디오 혹은 윤시원 컨텐츠에 많은 분들이 열광하고 댓글 다는 걸 보면서 아, 우리나라 시장 아직 작지 않아, 쪼그라들지 않았어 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이왕이면 소설도 한번 관심을 기울여 주시면 좋겠다, 이 말씀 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